안녕하세요. 자유교회 이진우 목사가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2월 14일 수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2024년 사순절을 시작하며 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2장 7절로 8절의 말씀 묵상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오늘은 교회력에서 재의 수요일 또는 참회의 수요일이라고 부르는 날입니다. 오늘 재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3월 31일까지를 교회력에서는 사순절이라고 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로 3월 31일 부활주일 전까지 6번의 주일을 뺀 나머지 40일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순절을 시작하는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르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순절을 시작하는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이유는 매년 사순절을 시작하는 수요일 예배 때에 종려가지를 태운 재를 물에 적셔 이마에 십자가 성호를 그리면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임을 기억하라 라고 한 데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는 재의 수요일에 이런 예식을 하는 이유는 다 타고 난 재를 통하여 인간의 죄와 유한성 그리고 인생의 무상함을 묵상하고 깨달아 하나님의 용서와 도우심을 구하면서 사순절을 보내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40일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으로 삼은 것은 AD 325년 니케아 회의에서 결정된 것입니다. 초기 기독교회가 40일 동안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로 삼은 것은 성경에서 40이라는 숫자가 가진 상징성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성경은 40이라는 숫자를 매우 중요한 종교적 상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인 10계명을 받기 위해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을 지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셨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세상에 머무셨다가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이처럼 40이라는 숫자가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상징하고 있기에 40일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기간으로 정하게 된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교회는 사순절 동안 금식과 절제를 통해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고 구제와 선행을 베풀므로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순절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는 사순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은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이 사용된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렇다면 예수님을 닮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닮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품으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가장 잘 닮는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지 못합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지 못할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닮는 것이 사람이 할 수 없는 너무나 힘들고 높은 경지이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지 못하는 가장 정직한 이유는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지 못하는 가장 솔직한 이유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우리가 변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인이 교회를 다니는 것은 괜찮은데 굳이 예수님 마음까지 닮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합니까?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면 인생을 살면서 자기가 손해볼 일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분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다고 믿는 세상의 성공과 부 그리고 죽음 이후의 천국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7절로 8절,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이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키고 구원하신 것은 예수님이 기꺼이 지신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것은 세상에서 성공하셨거나 부자가 되셨거나 권세를 잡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으나 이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를 정말 존귀하게 하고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은 예수님을 닮은 겸손한 마음, 낮아지려는 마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40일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훈련하는 2024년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닮으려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내길 바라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